지금 이곳은 세계자연보전총회가 열리고 있는 제주국제컨벤션센터입니다. 오늘 개막을 시작으로 열흘간의 대규모 국제환경회의가 시작됩니다.
지구촌 환경 올림픽이라 불리는 세계자연보전총회가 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이명박 대통령을 비롯해 아쇼크 코슬라 세계자연보전연맹 총재 등 세계 백팔십여 개국의 환경 리더와 관계자 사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대한민국 제주에서 동북아시아 최초로 세계자연보전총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제주도민은 물론 온 국민과 함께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대통령은 글로벌 녹색 리더십을 인정받아 아이유씨엔으로부터 특별 공로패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홍구 조직위원장은 환영사를 통해 이번 총회는 온전한 자연과 깨끗한 환경을 지키려는 우리의 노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역사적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연의 회복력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총회는 기후변화와 식량 안보, 개발과 인간, 생물 다양성 등 다섯 가지의 핵심 주제를 다루게 됩니다.
지원을 목적으로 하는 자연.
특히 회원총회 마지막 날에는 열흘 동안 논의된 주요 메시지가 제주선언문으로 채택될 예정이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